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아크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상승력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저와 카톡방에 함께 계시면서 저가에서 같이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물론이고, 이 다른 분들도 지금 이 최근 상승력에 힘입어서 수익을 기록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 고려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일단 오늘 한 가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은 이 매매를 진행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 매수든 신규 매수든 매도 타점이든 오늘은 일단 관망세로 가지고 계신 것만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도 명확합니다. 자, 오늘 저녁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 세 시에 미국에서 기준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발표될 때마다 항상 시장의 변동성을 크게 가져왔었는데, 이번에는 특히 더 그럴 공산이 크기 때문에 오늘 나올 변수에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 방향성을 확인하고 나서 우리도 거기에 맞는 스탠스와 타점을 잡고 매매를 진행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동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시장이 예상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오늘 공개되는 연준에서 분기마다 공개되는 점도표가 있습니다. 자, 유월달 삼 개월 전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준금리는 동결을 했었지만 이 점도표가 공개되고 나서, 그리고 이 점도표에 연준 위원들이 올해 말 적정 금리에 대해서 본인들의 생각을 이 점으로 그 수치에 표시를 하는데요. 여기에 대한 중간값, 그 평균값이 이전 삼월 달에 공개됐을 때 올해 말 적정 금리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인상된 금리가 나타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결을 했음에도 시장은 하방으로 압력을 강하게 받았던 거죠. 그리고 올해도 이런 매파적 동결이 나올 수 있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확인하는 게 첫 번째가 되겠고요. 그 이후에 이어지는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 이 기자회견에서 어떤 발언을 하는지 이 부분에 따라서 시장이 방향성을 잡고 움직일 겁니다. 최근 나왔던 경제 지표들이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았죠. 인플레이션이 일 년 반 넘는 긴축을 진행했음에도 확실하게 잡히는 모습이 아니고 그 속도가 조금 둔화되고 있다라는 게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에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 추가로 최근에 가장 큰 변수로 떠오르는 게 바로 이 국제유가입니다. 지금 이게 구십 불을 넘어섰고 백 불까지도 넘어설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만큼, 그렇다면 이 다음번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때도 생각보다 높은 수치가 발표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연준이 이런 부분을 전부 지표들을 고려하면서 기준금리를 결정하기 때문에 이 다음번 십일월 달에 있을 기준금리 결정 때는 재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셔야겠고요.
오늘 제가 시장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그 방향성이 보이고 나면 우리가 취해야 되는 스탠스를 정하고 제가 타점과 비중 잡아드리면서 매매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조금 일단 홀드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 전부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전략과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간편하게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넣어 놓겠습니다. 이 부분 통해서 연락 주셔서 반드시 미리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당연히 카톡방에서는 금전요구 일체 없이 전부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전략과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들어오셔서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부터 이런 상승력을 만들기 전부터 추천해 드렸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영상도 당시에 업로드해 드리면서 추천해 드렸었고, 카톡방에 계신 분들과는 저점에서 매수 단가 드리면서 같이 진입했었던 코인인데요. 자, 제가 당시에 이 주 전에 이 영상을 찍었을 때 뭐라고 설명해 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고 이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최근 상승에 힘입어서 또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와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만간 세력들의 자금이 다시 한번 유입된다면 큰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런 코인에 들어가실 때는 절대로 뒤늦게 추격 매수 들어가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비중도 신중하게 보고 결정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또 한번 상승력이 크게 나온다라고 해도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세력들은 그들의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전부 덤핑하고 빠져나가면서 이런 형세가 다시 한번 펼쳐질 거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될 겁니다. 자, 당시에 제가 영상에서는 이 사백 원의 위치에 있을 때 추천을 드렸던 코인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톡방에서는 이미 삼백 원대에 매수 타점 드리고 진입을 했었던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부분을 보고 매수 타점을 잡으면 좋을지 여러 매매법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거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진입을 고려하실 때 물론 이런 일봉을 보면서 차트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밑에 있는 이 거래 대금, 거래량을 보셔야 합니다. 이 금융시장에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돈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자금의 흐름을 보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자, 보시면 이때 거래량이 한번 터졌었지만 이날을 하루 만에 쭉 올렸다가 다 빼버렸죠. 이런 건 뒤늦게 만약에 상승하는 걸 발견하셨다면 추격 매수 들어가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같은 구백 원대까지 상승을 했지만 이렇게 하루 만에 쭉 올렸다가 빼는 거랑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거랑은 우리가 대응하는 게 분명히 달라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때도 자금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거래량이 쏠리면서 자금이 유입되면 무조건 그 이후에 한번 조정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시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조금 더 안전하게 수익을 먹고 나오려면 급하게 추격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시간을 가지고 확실하게 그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자금이 투입되고 나서 조정이 나왔을 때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횡보 라인을 만들고 있었죠. 그 와중에 초록색 단기 이평선 지지를 타면서 횡보를 하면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자, 이때는 시장 전체에 갑작스러운 악재가 들어오면서 쭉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세력들도 계획에 수정이 있을 수밖에 없겠고 다시 지지라인 만드는 작업이 들어갔었죠. 그리고 자금이 투입된 게 다시 이날입니다. 이렇게 자금이 투입되고 나서 또다시 조정이 나왔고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준 거죠. 그래서 자, 이날과 이날 두 번의 자금이 들어왔고 두 번의 조정이 나왔고요. 우리에게 두 번의 매수 찬스가 있었습니다. 이날 자금이 들어온 걸 기준으로 보면요. 자, 이거는 변수가 발생했던 거라고 말씀드렸고, 이 조정을 받고 지지라인을 만드는 작업 이후에 이 이평선들을 한 번에 돌파해주는 상승력이 나왔었죠. 요 시점이 바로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었고, 이때를 만약에 놓치셨다라면, 조금 불안해서 기다리셨다라면 이 다음날 다시 자금 투입이 됐고 조정이 나왔고 다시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요 라인, 여기가 두 번째 매수 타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조금 늦게 보셨거나 아니면 카톡방에 늦게 참여하셔서 매수 단가가, 평균 단가가 이 밑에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아크코인은 조금 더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매도 타점을 최대한 위로 가져가면서 그 수익률을 높이는 게 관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마찬가지로 도와드릴 거고요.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매물대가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사이, 여기에 상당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의미하는 건 지금 상승력을 만드는 이 부분에는 매물대가 크게 쌓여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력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당연히 더 크게 갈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중요한 건 세력들이 본인들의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한 번에 덤핑하고 나오면서 다시 한번 크게 빠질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유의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가 이 위에 있다라면 이들은 절대로 한 번에 쭉 끌어올리지는 않습니다. 어떤 차트도 상승만 하는 차트는 있을 수가 없고요. 이렇게 상승력을 보여주는 와중에 조정을 가져가면서 여기서는 개미털기란 말이 조금 더 적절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윗꼬리와 밑꼬리를 길게 남기는 작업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심어주고 짧게 먹고 빠지게 하는, 그리고 그 던지는 물량을 본인들 세력들이 받아먹고 올리는 이런 개미털기 작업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게 지금 조정을 주면서 눌림목을 만들고 개미 털고 다시 올리는 건지, 아니면 전부 여기가 목표가기 때문에 덤핑하고 나가는 건지, 이걸 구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 마찬가지로 제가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전부 무료로 이런 부분 공유해 드리면서 전략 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제 전화번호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전송이 힘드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제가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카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이런 부분 잡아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평균 단가는 얼마에 보유하고 계시고 또 비중은 어떻게 나눠서 투자하고 계신지 전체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을 보고 나서 제가 현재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개별적으로 전략 짜드리면서 타점도 드릴 거니까 이 부분 한번 받아보시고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저녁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 이 기준금리 발표 때 분명히 그 전후로 변동성 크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시장 투자자들과 비슷하게 조금 관망세로 지켜보시다가 제가 그 방향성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 잡아야 되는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이 부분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